커플들은 왜 싸우는가? <laughs> 혜연아, 일로 와봐. <laughs> 어, 침 나와. 어, 왔어? 여기 앞으로 와. 아이고. <laughs> 아, 혜연아, 이러니까 싸운다고. 저희도 참 싸우는 이유가 많이 있는데, 우리 예전에 혜연이 운전 연습할 때 많이 싸웠던 거 기억나? <laughs> 아, 표정 뭐야? <laughs> 커플이 운전 연습하면 꼭 싸운다는 말이 있잖아. 저희도 그런 경험이 있었는데 오늘 오랜만에 혜연이 운전 연수를 하러 가려고 해요.
싫어요. 거절할래.
긴장돼? 여러분 혹시 전기차 다들 타보셨나요? 요즘에는 차가 진짜 빨리 변하는 것 같아.
맞아.
진짜 좋은 기능도 많이 생기고, 그래서 오늘의 주인공은 제네시스 지브이 육십입니다.
응. 응. 응.
짜잔.
짜잔. 우와, 이쁘다.
이쁘지?
응. 아, 이쁘다. 진짜 약간 전기차 같이 생겼어. 에스에프 영화에서 본 차 같아. 근데 호연이 오빠가 제네시스 오너인 거 알고 제네시스에서 광고를 주셨네.
<laughs> 그치? 그러니까 더 성심성의껏 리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그치.
나 먼저 갈게.
<laughs>
진짜 신기한 거 알려줄까? 이제는 차도 얼굴 인식으로 문을 열고 닫고 한대.
어머.
여기가 지금 카메라거든?
응.
오, 봤지?
와.
이게 이렇게 초록색, 하얀색으로 돌아가다가 초록색 나오면서 내 얼굴 인식해서 이제 얼굴 인식으로 문 연다고. 키를 들고 다닐 필요가 없어.
어, 그럼 오빠 이거 카톡티 안 해도 되겠네?
<laughs> 진짜 여러분들 아시죠?
맨날 여기다가.
이거 여기 이렇게 바지, 바지 툭 튀어나오잖아.
<laughs> 맞아.
이런 것도 이제 안 해도 되는 거야.
우와, 되게 잘생겼다.
저요?
어. 우와.
<laughs>
우와.
와, 일자로 이렇게 엄청 크다.
그니까 디스플레이. 아니, 난 이게 진짜 완전 멋있어.
전기차는 다 이러더라고.
어.
실내 시트도 약간 젊은 느낌으로 이렇게, 그치?
맞아.
봐봐. 이 크리스탈에다가,
오. 어, 이거 뭔가 해리포터에 나올 것 같네?
맞아 맞아. 혜연이 해리포터 봤잖아.
어.
여기에 어떻게 하는 거냐면, 봐봐. 너 손 인식하는 거거든, 얘가. 너무 세게 누르면 안 돼. 이렇게. 크리스탈 느낌 나지, 이거?
응.
살짝 얹고 브레이크 밟고 저 시동 버튼 눌러봐. 그러면 시동 걸려.
시동 버튼 뭐야?
이거 원래
그럼 손이 여러 개가 필요하네? 나 키가 안 나네.
갑자기 돌아갔어.
돌아갔다고?
구름이 많고 기온은 칠 도예요.
시동 꺼, 꺼봐. 아니, <laughs> 안 만져도 돼.
아, 안 만져도 돼?
꺼봐, 시동 꺼봐.
아, 뭐야. 안 만져도 돼?
이거 뭐.
우와, 안 만져도 돼?
응. 주행 가능한 상태를 알려주는 애야, 얘가.
어.
카드를 넣어주세요.
그럼 이제 주행 가능한 상태가 된 거야. 이렇게 뒤집어지면. 이게 그리고 이 차의 기어야. 자, 준비됐나요? <laughs> 긴장한 것 같은데? 혜연이 초보운전 아내의 어, gv 육십 시승. 오늘 우리 안 싸울 수 있겠지?
응.
세 대의 카메라가 혜연이를 지금 비추고 있습니다. 캠 원, 캠 투. 오, 깜짝아. 나도 긴장돼. <laughs> 진짜 혜연이 운전 연습 시켜줄 때 진짜 많이 싸웠었거든요.
싸운 게 아니지, 오빠. 일방적으로 혼난 거지.
위험한 상황이어가지고 제가 혜연이한테 브레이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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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는데 안 멈추는 거예요.
응.
혜연이가 계속 가. 지금 위험한데 뭐 예를 들어서 신호가 바뀌었는데 계속 가. 그래서 혜연아 브레이크 밟으라니까. 그러니까 혜연이가 하는 말이 뭔지 알아요? 아니 멈추라 그래야지 브레이크라 그러면 내가 어떻게 알아? <laughs> 브레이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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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브레이크 이러면 멈춰야지. 계속 가. 내 브레이크. 운전해보니까 느낌 어때?
아니, 약간 어어어어어.
약간 우주선 같지? 전기차는 우선 빨라. 그리고 혜연이 지금 감기에 걸려 있어가지고. 혜연아 근데 차 안에 좀 춥지 않아?
조금?
좀 추워?
응.
나 따뜻하게 해줘야겠네.
왜?
눌러봐. 따뜻하게 해줘.
말씀하신 내용을 듣지 못했습니다.
어쭈?
오빠 발음을 못해서 그런 거 아니야? 내가 말해볼게. 따뜻하게 해줘. 우와.
공조와 열선 설정을 변경할게요.
우와.
이런 거 봐. 다시 한번 눌러봐봐. 이런 것도 있다고. 증강현실 설정해줘라고 말해봐.
증강현실 설정해줘.
오,
우와.
이렇게 봐, 보세요 여러분.
이게 지금 앞에야?
어, 앞에 화면이야. 이렇게 해서 내비게이션을 이 길로 가라는 대로 가는 거야.
우와.
진짜 편하지. 혜연이처럼 길치들은 이거 보면 인정?
그렇지. 왜냐면 내비가 알려주는 길을 내가 못 알아들을 때가 있거든. 내가 운전을 너무 잘하니까 오빠가 나한테 뭐라 하질 않네.
그러게 오늘 컨텐츠가 혜연이한테 내가 잔소리하는 컨텐츠인데.
아우.
여기는 시흥 아울렛인데 저희 겨울 옷이 너무 없어서 좀 사러 왔어요.
네.
혜연이가 팬티가 없다 그래가지고. <laughs>
팬티라니.
우와.
혜연이가 크리스마스에 환장을 하는데 이런 느낌이 지금 뒤에서 펼쳐지고 있어.
완전 이벤트 같아, 이벤트.
내가 널 위한 이벤트 준비한 거야. 쇼핑을 마치고 왔고 드라이빙 좀 하고 좀, 음, 하려고 저쪽 오이도 쪽에 한번 가보려고요.
네. 네. 네.
지브이육십의 주행 테스트를 한번 해보기 위해서 좀 한적한 도로로 왔습니다. 지금 차선 유지 장치는 켜져 있고,
네.
저 가시면서 그 아까 알려드린 자율주행 버튼을 한번 눌-, 눌러보세요.
우와.
조심 조심. 수동 수동.
오.
<laughs> 까분다 까불어. 요즘은 진짜로 잔소리할 일이 없는 것 같아요, 운전할 때.
맞아.
차선 혜연이가 잘 안 지켜서 혜연아 차선 차선 하려고 하면은 얘가 알아서 먼저 잡아주고 띠딩 띠딩 주의하라고 말하고 이러니까
맞아, 맞아. 그리고 내가 딴 생각하다가 출발 안 하고 있으면은 알려주고.
앞차가 출발했습니다 알려주고. 이렇게 노란색 부스트 버튼이 있어요.
네.
여기에 이 차가 빨리 가는 그런 부스트 버튼인데 한번 여기서 눌러볼까?
여기 오십 킬로미터인데?
오십 킬로미터 이하로만 가면 돼요.
무서운데?
<laughs> 일자로 차 정렬하시고
참, 안 다. 쓰리, 투, 원.
까부지 말고 해봐. <laughs> 오, 스톱 스톱.
오, 우와, 심장 떨려. 우와, 좋다. 나도 이거 달아줘.
그거? 아, 눈부셔.
어.
저희 일정을 마치고 집에 왔는데 제네시스 차는 다 왜?
오빠, 제네시스 광고주님한테 발음 그렇게 했다고 혼날 것 같은데?
제네시스 이렇게?
응, 응.
제네시스는 원격 주차가 다 되잖아.
어.
사실 원격 주차 한 번도 안 해봤어.
나도, 나도.
약간은 사람이 너무 많아서 못했고,
어. 일단 드라이브로 모드를 바꾸고.
이렇게 하면 이렇게 나와요. 탐색을 하는데 오, 어, 여기다 주차하겠다고 이렇게 뜨네.
오. 오.
여기 내려서 해도 되고, 근데 내리면 너무 무서울 것 같아.
어. 맞아.
맞아.
그래, 그래.
아, 너무 무서워.
눌러?
어, 나도 방금 핸들 움직인 거 봤어?
우와! 뭐, 못 찍었어, 근데. 우와.
나, 어어어.
오!
나 진짜 책임 안 져. 나 진짜 이거, 어, 빨라, 빨라, 빨라.
오.
빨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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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라. 멈춰, 멈춰. 오! 어, 위험한 것 같은데 타이탄.
사이드 미러 너무 무서워. <laughs> 기계를 못 믿어.
아, 잘하네.
우와, 신기하다. 어떻게 이럴 수 있지?
혜연이보다 주차 잘하는 것 같은데? 뭐야?
싸우는 썰 추가야?
그럼 혜연아, 우리 그거 한번 해보자.
뭐?
내려서 한번 해보자.
아, 싫어, 싫어. 버튼을 이렇게 누르면?
어.
너무 신기해.
오, 어머머머. 지금 저게 사람이 안 타 있다는 게 너무 무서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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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진짜 신기해. 그치? 진짜 가까이 가지.
오, 이거 보이세요?
그만, 어.
진짜 무섭다.
누가 보면 기절하겠다 진짜, 그지?
어, 여러분 아무도 없어요. <laughs> 차가 혼자서 움직여요. 근데 차도 진짜 예쁘다. 다시 한번.
응, 저 라이트 들어오니까 훨씬 이쁘다.
음. 소감이 어떠신가요?
어, 현대, 현대 기술의 발전에 아주 엉덩이를 칩니다.
제네시스 오너님? 어, 다시 보여주시죠.
칩니다.
어. 짠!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저희가 어, 크리스마스 크리스마스 제네시스 브랜드에서 이렇게 와인을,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laughs> 네. 아니 근데 너무 센스 있고 되게 저, 영하다.
그치?
이런 선물이.
아, 얘, 이, 어, 너 잘한다.
왜?
너 광고주님한테 따로 돈 받았지?
왜 아니?
이게 삼, 사십 대의 young and rich 약간 어, 그런 걸 노린 거야 일부러.
아, 엠지 세대? 오. 오.
정확히 너 정확히 한다?
짜라란.
이런 와인을 이렇게 주셨습니다. 저희는 오늘 아울렛이랑 저희 집 주차장이랑 이렇게 주차를 해서 다 무료 주차장을 이용을 했는데, 원래 서울에 나가거나 하면 다 돈 내고 주차해야 되잖아.
네. 그치, 그치.
제네시스 카페이라고 있는데 여기에 연동이 돼 있는 주차장을 가게 된다면 차에 보면 지문 등록을 이렇게 하는 곳이 있어.
오. 어.
여긴데 내 지문 인식 딱 하면 그냥 그 자리에서 미리 정산을 할 수가 있어.
오.
그럼 그냥 뭐 거기 앞에서 카드 내밀고 뭐 하고 사전 정산기 막 따로 있고 그러잖아 주차장에.
어, 어.
그런 거 그냥 네버.
우와.
그냥 지문 여기다가 지문 틱 김호연
헉, 진짜 편하다, 근데. 왜냐면 나는 초보 운전이라.
그런 거 싫지. 좀 무섭고 그렇잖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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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또 우리는 주차에 하면은 아픈 추억이 있잖아.
왜?
팔만 원이 몇 번 하는.
아, 그 영상 아직도 잘 되고 있지. 이거 안 흔들었지?
어.
확실하지?
어.
오픈하겠습니다. 핸디 좀 이쪽으로 와야겠다.
나 그냥 저기 가 있을게.
어디?
여기.
왜?
무서워서. 우와.
아! 이거 안 흔들었지?
Cheers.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음, 오, 깊다.
음, 음,
진한데? 이 지브이육십을 구매를 하면 네 가지 패키지가 있어. 이 중에 하나를 고르는 건데, 홈 충전기, 공동주택 충전 솔루션, 그리고 충전 크레딧, 그리고 이런 라이프스타일.
음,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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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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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전기차로 충전할 돈 내거든. 그 돈 크레딧이랑 뭐 공동주택에 충전할 수 있게 해주는 거랑, 그 다음에 이제 홈에서 집에서 충전할 수 있는 그런 것도 뭐 이런 거 있는데, 우리가 선택한 거는 꽃 구독 이런 거 있는 거 알아?
음,
알지?
음, 음.
몰라? 꽃 정기적으로 받고 이런 거야.
우와.
꽃, 커피, 와인, 오티티 이런 것들을 정기 구독하는 거야. 우리 왓챠도 있다 보잖아.
어, 어,
그거 말고도 프리미엄 세차 혹은 호텔 멤버십.
오, 어.
그 원래 저희가 이 호텔 멤버십으로 받아서 워커힐 호캉스 하는 거 촬영하려고 그랬거든요. 근데 이 일정이 안 맞아가지고 이렇게 집에서 이렇게 촬영을 하게 됐는데,
음. 근데 너무 완전 여심 남심 다 저격이다.
그니까 저희가 어쨌든 오늘 운전을 컨텐츠로 해서 싸움에 대한 이야기를 해봤잖아요. 사실 나는 우리가 촬영하다 싸울 일이, 싸우는 건 솔직히 안 싸울지 알았고, 약간 그때 기억을 되살릴 그런 게 있을 줄 알았는데 없어가지고, 사실 진짜 뭐 차가 다 도와주고 이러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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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치, 그치. 내,
혜연이는 뭐 기억나는 거 있어? 예전에 뭐 우리
내가 한 번 되게 크게 운 적이 있어. 우회전을 하는 상황이었는데 우회전 차선 들어갈 때부터 여기에 되게 큰 트럭이 있었나? 그랬다. 오빠가 이걸 박을 줄 알았나 봐. 그래서 오빠가 막 나한테 막 혜연아 너 지금 저 사람 죽었어. 죽여버렸어. 막 이러면서 <laughs> 아니면 너가 죽었어. 이러면서 나한테 아니 오빠가 하라는 대로 했는데 나를 살인자를 만드는 거야. 너 지금 방금 저 사람 죽여버렸어. 이러면서 <laughs> 진짜야.
뭘 죽여버려?
그래서 내가 오빠한테 막 울면서 아, 왜 나를 그런 사람 만드냐고 막 이러면서 오빠가 그렇게 하라며 막 이러면서 울었던 기억이 있어.
아, 근데 어쨌든 그랬던 덕분에 이제 운전 혜연이가 많이 늘었어요. 아까도 보니까 오, 운전 잘하더라고.